가정에서 세탁하실 때 가장 간단한 준비물로 가장 깨끗하고 안전한 세탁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세탁 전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첫째, 중성세제, 둘째, 유성얼룩 제거제, 셋째, 의류 전처리 솔 또는 수세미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중성세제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어떠한 중성세제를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다만 가정용에서 쓰시는 주방세제는 의류용 중성세제가 아니니까 그런 것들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유성얼룩 제거제는 인터넷 쇼핑을 통해서 하나쯤 준비해 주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이게 준비가 되지 않으셨다면 편의점에 있는 라이터 기름에 사용되는 휘발유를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휘발유조차 구하기가 어려우실 때는 약국을 방문하셔서 에칠알코올을 준비하셔서 에칠알코올과 혼합해 주셔도 됩니다. 다만 이때 에칠알코올을 사용하실 때는 세제 양의 10배 이상을 써 주셔야 됩니다. 세탁 전 꼭 알아두어야 될 상식인데요. 오늘은 이 방법을 통해서 가용화라는 방법을 통해서 얼룩을 제거하고 가벼운 세탁으로 깨끗한 결과물을 만들어내고자 합니다. 어렵지만 가용화하는 방법과 그 가용화한 것을 가지고 전처리하는 것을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이해하기 쉽도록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된 준비물로 가용화제를 만들어 세탁하는 과정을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성세제 60g을 용기에 담아줍니다. 이때 사용되는 중성세제는 어떤 거든 괜찮습니다. 그리고 유성제거제 세제의 8대2의 비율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두 가지를 잘 희석한 곳에 물의 온도 60에서 70도 정도 사이의 물에 여러분들이 준비한 세제 양의 10배 정도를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0대 1 비율로 희석해 주시면 됩니다. 물을 넣고 잘 희석해 주시면 맑고 투명한 가용화 전처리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전처리를 가지고 준비된 세탁물을 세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처리제를 얼룩 부위에 먼저 가장 더러운 얼룩 부위에 발라주게 되는데요. 심한 마찰은 의류 손상의 원인이 되니까 심한 마찰을 주시기보다는 가벼운 터치감으로 얼룩에 세제액이 젖는다는 느낌으로 발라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정에서 솔이 없으시다면 이 솔을 대신에 수세미를 이용해서 똑같은 방법으로 전처리제를 얼룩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발라주는 순간 얼룩이 제거되는 것을 여러분들 눈으로도 직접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를 넣어서 전처리를 한다고 해서 세탁을 한다고 해서 깨끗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세탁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만 알면 간단한 것을 가지고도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세탁은 깨끗하고 안전하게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세탁이 잘 된다 해서 너무 과도한 것을 넣으면 오히려 세탁이 방해를 받게 되고요. 또한 의류가 손상을 입거나 기타 다른 문제, 이염이라든가 다른 문제에 봉착해서 여러분들이 더 옷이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최소한의 방법으로 세탁하시는 게 깨끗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세탁소에서는 보통 총 공정시간을 35분에서 30분 사이로 지정을 하지만 여러분들께서는 가정용 세탁기에 일반 코스로 세탁을 진행하시면 되고요. 이때 사용하는 세제의 양은 세제 회사들이 권장하는 권장 양만큼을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전처리해서 세탁을 완료하면 이렇듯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깨끗한 세탁을 여러분들도 안전하고 깨끗한 세탁을 할 수 있겠습니다.